안녕하세요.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종로구는 2019학년도 대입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종로구는 수험생의 성공적인 대입 합격을 위해 오는 8월 14일 구청 한우리홀에서 2019학년도 대입 입시 합격 전략 설명회를 개최하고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설명회는 2019학년도 대학 모집 정원의 76.2%를 수시 선발하는 추세를 감안해 정시가 아닌 수시 내용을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1부 수시 설명회와 2부 맞춤형 1:1 컨설팅 순으로 진행되며 입시 전문가의 깊이 있는 강의로 수험생과 학부모에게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 만족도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경우 8월 1일부터 7일까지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수험생, 학부모 등 관심 있는 주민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